진병영 함양군수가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도 십일 개 읍면을 직접 찾아 군민과의 대화를 통해 소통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군민과의 대화는 지난 일월 십사일 서상면과 서하면을 시작으로 십오일 안의면 지곡면, 십육일 수동면 병곡면, 십칠일 마천면 유림면, 이십일 함양읍 백전면, 마지막으로 이십일일 휴천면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소통의 현장에는 진병영 군수를 비롯해 박용훈 함양군의회 의장, 경상남도의회 의원, 함양군의원, 지역기관단체 대표, 마을이장 등이 함께 참여하였습니다. 이번 군민과의 대화는 민선 팔 기의 실질적인 원년인 이천이십삼 년의 각오와 군정 비전을 군민들에게 설명하여 이해와 참여를 구하고 현장에서 직접 군민들과 소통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지난해 구월 민선 팔 기 첫 군민과의 대화 이후 두 번째로 실시한 군민과의 대화에는 수많은 군민들이 함께하며 다양하고 소중한 의견들을 제안해 주었는데요. 진병영 군수는 현장에서 군민들의 목소리를 청취하고 직접 진정성 있게 공감하고 답변하며 격의 없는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함양군은 이번 군민과의 대화에서 나온 다양한 의견들을 최대한 군정에 반영하고 지속적인 소통의 장을 마련하여 군민이 체감하는 공정하고 투명한 열린 행정을 실현해 나갈 계획입니다. 진병영 함양군수는 소중한 의견 전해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바쁘신 시간 쪼개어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군민들의 의견에 항상 귀 기울이며 소통하는 군정, 공정한 군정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히며 희망찬 함양의 미래를 약속하였습니다.
오늘 소중한 의견을 전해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바쁜 시간 속에서 이렇게 면사무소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국민들의 의견에 항상 귀 기울이고 소통하는 군정, 공정한 군정 만들기 위해서 우리 육백오십여 공무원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과 같이 함양군 발전을 위한 면민 여러분들의 뜨거운 열정과 성원도 계속 보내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역시 초심 잃지 않고 여러분과 함께 우리 함양군의 힘찬 도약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날이 풀려서 봄날이 되었습니다. 봄이 도, 돌아온 것은 우리 면민 여러분들 농번기에 농작업으로 바쁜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올해 농사하시면서 안전한 작업을 하셔서 모든 분들이 다치는 일 없도록 해주시고 건강한 한 해 되시고 지난 임인년보다는 더 소득도 높이고 더 행복한 계묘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많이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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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